Sam's Pointless Life, Episode 10. I got her number. Sam looks very happy and extremely excited. He is sitting at his desk, smiling and looking at his phone.
What's going on, Sam? Why are you smiling like Joker?
Look, what I got here. Look at her.
Oh, who is she? So beautiful. Do you know her?
I asked for her number when she was passing by me in the street.
Fortune favored the brave.
Right? I think I fell in love with her. Right? I think I fell in love with her. I am pretty sure she is the one for me. 네, 샘이 갈수록 이상해져 가는 것 같은데.
예, 그 러브라인이 형성될 건가 봐요.
네, 드디어 나오나요?
여자분도 캐스팅된 거죠?
아, 그런가요?
오실 예정이에요?
아니요, 뭐 일단 에피소드가 여기까지 진행됐으니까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일단 <laughs> 좀 김칫국을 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래요. 표현을 좀 알아볼까요?
네네. 네, 제일 먼저 일단 smiling and looking 에서 그 상황 설명이죠. 거기서 진행형 표현을 먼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뭐뭐 하는 중이다.
네.
어떻게 쓰죠? 뭐뭐 하는 중이다.
비동사 플러스 ing라고 저희가 보통 설명을 하죠.
맞아요.
네.
뭐 I am taking 뭐 this clothes. 내 이거 가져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I am looking at her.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네.
I am sitting at the desk. 나 책상 위에 앉아 있는 중이에요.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laughs>
뭐죠? What's going on?
네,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지난 시즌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표현이 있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무슨 뜻이죠?
네. 있는 그대로요?
What's going on? 무엇이 가고 있니?
계속되고 있어.
아, 네.
뭐 이런 뜻인데, 네, 뭐 그냥 뭐 무슨 일이야 이 정도죠.
네, 그렇죠. What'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p은 약 인사말이고 What's going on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좀 다른가요? 네네네.
이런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트위터 하시면은 <laughs> 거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그게 What's going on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What's going on? 아.
뭐 따로 따로 응용할 표현 없고 이 표현 그대로 뭐 What's going on. 근데 이게 대답이 What's going on을 물어봤을 때 I'm going on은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네.
something happened 뭐 이렇게 대답해야겠죠.
보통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시죠?
어떻게 얘기해요?
Nothing is going on.
<laughs> 개그인가요?
그래요? 뭐 일이 있는데도 막 불이 나고 있어 지금. What's going on?
Nothing is going on? <laughs> 너무 무책임하신 거 아니에요?
별로 대답을 해주고 싶은 게 없을 때, 그냥
그러니까 그게 귀찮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라면 이제 화가 나는 거야.
아, nothing is going.
<laughs> 내가 분명히 일이 있어서 있는 것 같아서 물어봤는데 대답 안 하는 거거든.
nothing is going on.
아, 괜찮을 수도 있죠.
아, 그래요? 불이 나고 있는데도?
네네네. 아니, 너무, 너무 극단적이잖아요, 그건.
그걸 굳이 물어보는 건 또 뭐예요? 불 나는 거 안 보여?
그러니까.
아니, 궁금할 수 있잖아.
<laughs> 아니, 불이 나는데.
What's going on? 이게 뭐야? 이게 지금 accident냐 아니면 연출인 거냐?
아, 그렇죠.
궁금할 수 있잖아.
약간 그런, 이게 그러니까 약간 추임새로도 쓸 수 있어요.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불이 나는 게 보여. 내 눈에 보이지만 <laughs> 그런 거죠.
Fire! What's going on? <laughs>
근데 아, 뭐 얘기하기 싫다.
네.
그럼 이렇게 얘기해요. Nothing is going on.
괜찮은 표현이네요.
근데, 아, 그래요? 좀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면 안 돼요?
네, 저는
친절하게? 알았어요.
nothing is going on.
진짜 꼴 보기 싫네요. 자, 마지막 표현이 뭐가 있죠?
네, 네.
Fall in love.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laughs> 그댈 좋아했다고. Fall in love.
네.
사랑에 빠졌다 이런 말이죠.
말 그대로 사랑에 빠진.
Falling in love with you.
Falling in love. Cannot help falling in love.
예, 예, 예.
아, 그네요. 엘비스 프레슬리의.
사랑해. <laughs>
언제적에 엘비스 프레슬리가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나훈아 씨.
그쵸.
훈아 씨,
네.
나훈아 선생님,
훈아 형,
남진 선생님, 뭐, 네.
남진 선생님.
진이 형.
남진 선생님께서 이제 그 저희도 모르는 세대지만
네. 네. 네네.
진 씨가 그거 불렀죠? 아파트.
연세가 몇 세신데 그분한테 씨예요. 아무리 넘어갑시다.
진님.
네네.
네,
네.
어쨌거나 fall in love.
네, 네.
좋은 표현이에요. 그쵸?
그렇죠.
네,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또.
마음에 드시는 이성이 있다면 I am falling in love with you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처음부터 이런 말 하면 차여요.
그렇죠.
아니, 그게 좋을 수도 있어요. 직설적으로 다가가세요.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얘기합시다.
무책임해요.
네, 너무 책임해요.
너무 무책임해요.
네, 너무 책임해요.
자, 여러분 예쁜 사랑하시고요. 자, 오늘 많았던 표현 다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표현,
네. Smiling and looking.
응용하자면 I'm looking at you. 나 지금 널 보고 있어.
네.
노는 중이야. 하는 중이야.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죠. What are you looking at?
What are you looking at?
음,
I'm looking at something.
네, 이런 거예요. 길을 가고 있는데 지나가시는 큰 덩치가 크신 분이랑 눈이 마주쳤어.
네.
그래서 제가 3초간 쳐다봤어요. 그럼 이 사람이 나한테 그러겠죠. What are you looking at?
시비 거는 거예요?
<laughs> 약간 이런
뭘 봐?
<laughs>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이런
What are you
아니야.
뭘 봐.
looking at?
여러분 세상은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렇게 뭐.
그런 것도 있어요. What are you laughing at?
What are you laughing at? 뭐 때문에 웃는 중이야?
아,
그렇죠. What are you laughing at?
왜, 왜 겠니?
이거 별로 좋은 말이 아니에요.
약간.
여러분 고운말 씁시다. 고운말 써요.
안 자를 거예요. 안 잘라.
뭘 쪼개.
다 그대로 나갈 거예요.
아유, 좋아요.
본인 이미지 본인이 알아서 만드세요.
그래요.
아, 네.
쌤 진짜 진짜.
아, 뭐, 아, 그래요.
그 또 하나 뭐 있죠?
두 번째 표현 있죠? 두 번째 표현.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네.
무슨 일이야?
그렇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대한 대답은 nothing is going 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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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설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fall in love.
네.
사랑에 빠졌어.
네.
그런 표현들이 있네요. 그쵸?
I fall in love with him, her, you, us. 뭐 물건이랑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나 요즘 일과 사랑에 빠졌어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마무리할까요?
네, 마무리하시죠.
네.
마무리하시, 네, 될 것 같아요.
네, 팟티, 팟빵, 유튜브, 아이튠즈에서 모두 들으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가 네, 티스토리도 오픈을 했고 이제 이 스크립
티스토리 브런치에 실패하셨다고 들었어요.
실패라뇨. 재도전할 겁니다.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더 중요한 거를 더 말씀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최근에 시즌2 들어오면서 오전에 이 주로 컨텐츠를 업로드를 하고 있었는데 사실 저희가 느끼기에는 이제 오전부터 아침부터 일 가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제는 다시 저녁 시간대로 업로드 시간을 좀 옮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퇴근길에 집에 가시면서 기분 좋게 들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오후 6시경에 같은 요일에 오후 6시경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네, 저녁에 만나요, 여러분.
그래요. 저녁에 만납시다, 우리. 술 먹기 전에 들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술 막.
술 마시면서 들어도 좋습니다.
그래요. 그럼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네.
바로 갑시다.
또 짚어야죠, 세 개.